야구의 본고장 미국. 야구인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무대 메이저리그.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엠엘비는 크게 아메리칸 리그와 내셔널리그 두 개의 리그로 나뉘어 있습니다. 각 리그는 다시 동부, 중부, 서부 세 개의 지구로 나뉘고 각 지구마다 다섯 개 구단, 총 열다섯 개 팀이 소속돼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메이저리그 서른 개 구단을 지구별로 나눠 총 육 부작으로 하나씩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육 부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입니다. 첫 번째 엘에이 다저스. 엘에이 다저스의 연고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미국 서부 야구의 중심지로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문화가 결합된 거대한 시장을 자랑합니다. 다저스는 천팔백팔십삼 년 창단된 전통 명문 구단으로 뉴욕을 거쳐 엘에이로 연고지를 옮긴 뒤 내셔널리그를 대표하는 글로벌 구단으로 성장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는 월드시리즈 우승 칠 회, 특히 천구백팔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우승은 다저스 팬들에게 가장 상징적인 시즌으로 기억됩니다. 이십오 시즌 우승을 기록한 팀이기도 하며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 구단이기도 합니다. 현재 구단주는 마크 월터가 이끄는 구겐하임 베이스볼 매니지먼트로 자본력과 데이터 야구를 결합해 리그 최상위 전력을 꾸준히 유지하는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구장은 전설의 무대 다저 스타디움, MLB 최대 수용 인원을 자랑하며 야자수와 노을이 어우러진 풍경은 다저스만의 상징입니다. 다저스의 응원 문화는 규모부터 다릅니다. 홈원정을 가리지 않는 압도적인 팬수와 라틴 문화가 결합된 열정적인 응원은 리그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다저스를 빛낸 한국인 선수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박찬호는 다저스에서 아시아 투수 최초의 성공 신화를 썼고 류현진은 에이스로 활약하며 팀을 월드시리즈 무대로 이끌었습니다. 김혜성은 다저스 시스템에 합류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고 최희섭은 젊은 시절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메이저리그 경험을 쌓습니다. 이제 리그 최강이라 불리는 대표 투수진입니다. 먼저 좌완 에이스 블레이크 스넬. 강력한 탈삼진 능력과 위기관리 능력을 갖춘 투수로 다저스 선발진의 무게감을 확 끌어올리는 존재입니다. 일본 최고의 에이스 야마모토 요시노부. 정교한 제구와 완성도 높은 구종 조합으로 메이저리그에서도 정상급 선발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피처 타일러 글래스노우. 높은 타점에서 쏟아지는 강속구와 커브는 리그에서 가장 위력적인 무기 중 하나입니다. 이십육 시즌 뉴욕 메츠에서 넘어온 에드윈 디아즈는 리그 최상급 구위를 자랑하는 마무리 사이드암 투수로 백 마일에 육박하는 포심과 날카로운 슬라이더로 타자를 압도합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멘탈로 경기 후반을 지배하는 존재입니다. 타선은 그야말로 올스타 라인업입니다. 프레디 프리먼은 꾸준함과 정확함의 상징으로 중심 타선에서 매 시즌 안정적인 생산력을 책임집니다. 테오스카 에르난데스는 강한 파워와 장타력으로 한방을 책임지는 타자이며 큰 경기에서 존재감이 더욱 커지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야구 그 자체 쇼헤이 오타니. 역사상 유례없는 슈퍼스타로 타석에 서는 순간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선수입니다. 다저스를 글로벌 야구의 정점으로 끌어올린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저스의 유망주를 살펴보면 내야수 알렉스 프릴랜드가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비와 성장 중인 타격을 바탕으로 차세대 내야 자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스타들이 모여도 전통이 흐려지지 않는 팀 엘에이 다저스는 오늘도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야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두 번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연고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서부 해안 특유의 자유로운 분위기와 함께 분석과 전략이 강한 야구 문화가 자리 잡은 도시입니다. 자이언츠는 천팔백팔십삼 년 창단된 명문 구단으로 뉴욕에서 시작해 샌프란시스코로 연고지를 옮긴 뒤 메이저리그 역사에 굵직한 족적을 남겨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월드시리즈 우승 팔 회, 특히 이천십, 이천십이, 이천십사 년의 삼 회 우승은 왕조시대로 불리며 팬들에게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구단주는 래리 베어가 이끄는 자이언츠 그룹, 안정적인 재정과 장기적인 시야를 바탕으로 전통과 세대 교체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홈구장은 오라클 파크, 바다와 맞닿은 외야와 강한 바람으로 유명하며 투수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전략 야구가 펼쳐지는 구장입니다. 자이언츠의 응원 문화는 차분하지만 깊습니다. 승패보다 과정과 팀 컬러를 중시하며 야구를 보는 스포츠로 즐기는 성숙한 팬층이 특징입니다. 특히 특별한 순간마다 쏴주는 물대포와 함께 아름다운 바다는 팬들의 응원을 더욱 환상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었던 한국인 선수들도 있습니다. 황재균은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며 자이언츠에서 빅리그 경험을 쌓습니다. 이정후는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스타에서 메이저리그로 진출해 자이언츠 타선의 핵심 자원으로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자이언츠의 대표 투수진을 살펴봅니다. 먼저 에이스 로건 웹, 강력한 싱커와 안정적인 제구를 바탕으로 이닝 소화 능력과 꾸준함을 동시에 갖춘 투수입니다. 이십오 시즌 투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차지하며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좌완 파워 피처 로비 레이는 탈삼진 능력이 뛰어난 공격적인 투수로 로테이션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아드리안 하우저, 다양한 구종과 경기 운영 능력을 앞세운 유형으로 선발 로테이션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맡고 있으며 푹 내려앉는 싱커볼은 그의 주무기이며 템파베이에서 올해 이적했습니다. 타선의 중심에는 한국 팬들에게 익숙한 이름이 있습니다. 이정후는 정확한 컨택과 뛰어난 선구안을 갖춘 타자로 출루 능력과 수비 범위까지 겸비한 올라운드 외야수입니다. 라파엘 데버스는 강한 파워와 타점 생산 능력을 앞세운 중심 타자로 한 번의 스윙으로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이언츠의 유망주를 살펴보면 투수 헤이든 버드송이 있습니다. 강한 구위와 공격적인 피칭 스타일로 스트라이크 존 안에 공을 던지는 제구력이 훌륭하며 강한 배짱으로 차세대 마운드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완성도, 스타보다 시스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오늘도 전통 위에 새로운 야구를 쌓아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연고지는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 사막 기후의 대도시로 빠른 경기 템포와 역동적인 스포츠 문화가 자리 잡은 지역입니다. 다이아몬드백스는 천구백구십팔 년 창단된 비교적 젊은 구단으로 기동력과 과감한 세대 교체를 앞세워 내셔널리그에서 꾸준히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백스는 월드시리즈 우승 일 회, 이천일 년 뉴욕 양키스를 꺾고 차지한 우승은 MLB 역사상 가장 극적인 upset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현재 구단주는 켄 켄드릭, 장기적인 리빌딩과 유망주 육성에 집중하며 젊고 빠른 팀 컬러를 구축해온 인물입니다. 홈구장은 체이스필드, 개폐식 돔구장으로 무더운 사막 기후에서도 안정적인 경기가 가능하며 타격 친화적인 환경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In a place you what to chase, told you how to run the race, but I didn't like the way.
다이아몬드백스의 응원 문화는 역동적입니다.
Had to fight and misbehave, had to find a way to change, leave to find my way.
젊은 팬층이 많고 빠른 주루와 공격적인 플레이에 큰 환호를 보내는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특히 손가락으로 카운트를 세는 응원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응원만의 특색입니다.
Caught up in a daydream, in my mind up there almost daily. It's how I pass my opinions safely. It's how I understand what I want in space.
다이아몬드백스를 대표하는 한국인 선수도 있습니다.
Everybody wanna tell you bad things, fame brings, but and if you ain't sure, no,
일명 법규형이라 불리는 김병현은 메이저리그 역사에 남는 잠수함 투수로 다이아몬드백스의 월드시리즈 우승 멤버로 강렬한 족적을 남겼습니다. 특히 위로 솟구치는 업슛과 옆으로 강하게 휘는 횡슬라이더는 그의 강력한 무기이자 트레이드 마크이며 애리조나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이기도 합니다. 이제 다이아몬드백스의 대표 투수진입니다. 먼저 마이클 소로카, 정교한 제구와 안정적인 피칭이 강점인 투수로 로테이션에서 이닝을 책임지는 유형입니다. 좌완 투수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는 경험과 완급 조절 능력을 갖춘 베테랑으로 큰 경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투구를 보여줍니다. 타선은 팀의 가장 큰 무기이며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케텔 마르테는 컨택과 파워를 겸비한 스위치 히터로 중심 타선에서 공격의 흐름을 이끄는 핵심 선수입니다. 코빈 캐롤은 폭발적인 스피드와 장타력을 동시에 갖춘 외야수로 다이아몬드백스 야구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구리엘 주니어는 클러치 상황에서 강한 타격과 경험을 앞세워 젊은 타선에 무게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헤랄도 페르도모는 뛰어난 선구안과 안정적인 수비를 갖춘 유격수로 테이블 세터 역할에서 공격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선수입니다. 놀란 아레나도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삼루수로 평가받는 선수로 압도적인 수비력과 강한 어깨를 동시에 갖춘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백스의 유망주를 살펴보면 외야수 알렉 토마스가 있습니다. 수비 범위와 운동 능력이 뛰어나며 공격에서도 꾸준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자원입니다. 짧은 역사 속에서도 확실한 색깔을 만들어온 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오늘도 스피드와 공격성을 앞세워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연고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멕시코 국경과 맞닿은 해안 도시로 라틴 문화와 자유로운 분위기가 야구 열기로 이어지는 지역입니다. 파드리스는 천구백육십구 년 창단된 구단으로 최근 공격적인 투자와 스타 영입을 통해 내셔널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팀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월드시리즈 우승 기록은 없지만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을 포함해 여러 차례 포스트 시즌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현재 구단주는 사이들러 가문, 대담한 투자와 팬 중심 운영으로 샌디에이고를 야구의 진심인 도시로 바꾼 주역입니다. 홈구장은 펫코파크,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구장으로 아름다운 전경과 쾌적한 관람 환경을 동시에 갖춘 명품 구장입니다. 파드리스의 응원 문화는 리그 최상급입니다. 라틴 음악과 함께하는 열정적인 응원, 득점 순간 폭발하는 분위기는 원정팀들에게도 강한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파드리스를 거쳐간 한국인 선수들도 주목할 만합니다. 박찬호는 파드리스 유니폼을 입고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이어가며 한국 야구의 상징으로 활약했습니다. 김하성은 수비와 주루, 타격을 모두 갖춘 내야수로 과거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었으며 송성문은 이십육 시즌 파드리스와 인연을 맺으며 메이저리그 도전 서사에 이름을 남긴 선수입니다.
Where they told me what how to run the race.
이제 파드리스의 대표 투수진입니다.
The page.
먼저 베테랑 에이스 다르비슈 유, 다채로운 구종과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큰 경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투수입니다.
Had to find a way to change. Find my way.
일본 출신 좌완 마스이 유키는 날카로운 변화구와 빠른 템포의 투구로 불펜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Got up in a daydream, thinking in mind up there almost daily. It's how I pass time, motivating and safely. It's how I understand what I want in space.
그리고 닉 피베타, 강한 포심과 슬라이더를 앞세운 유형으로 로테이션에서 이닝을 책임지는 자원입니다.
Cause everybody wanna be bad things, wrong. This is a finicky thing.
타선은 파드리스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Never be.
제이크 크로넨워스는 정확한 타격과 멀티포지션 소화 능력으로 라인업의 균형을 잡아주는 선수입니다. 팀의 얼굴 매니 마차도, 강력한 장타력과 리더십을 겸비한 삼루수로 공수 양면에서 파드리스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슈퍼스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폭발적인 파워와 스피드, 스타성까지 갖춘 선수로 파드리스 야구의 아이콘이라 불립니다. 젊은 에너지의 상징 잭슨 메릴, 빠른 성장세와 공격적인 플레이로 차세대 중심 타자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드리스의 유망주를 살펴보면 투수 로비 스넬링이 있습니다. 강한 구위와 안정적인 제구를 바탕으로 미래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 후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스타와 열정, 그리고 도전적인 야구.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오늘도 우승이라는 마지막 퍼즐을 향해 전력을 다해 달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콜로라도 로키스. 콜로라도 로키스의 연고지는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 해발 고도가 높은 도시로 독특한 환경이 야구 스타일에도 큰 영향을 주는 지역입니다. 로키스는 천구백구십삼 년 창단된 비교적 젊은 구단으로 극단적인 타자 친화구장을 안고 늘 도전적인 팀 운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콜로라도 로키스는 아직 월드시리즈 우승 기록은 없지만 이천칠 년 내셔널리그 우승으로 구단 역사상 가장 뜨거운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구단주는 딕 몬포트. 지역 밀착형 운영과 장기 보유 기조를 유지하며 로키스만의 색깔을 지켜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홈구장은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특이한 구장 쿠어스필드. 높은 해발고도로 인해 타구가 잘 뻗어나가며 항상 타격전이 펼쳐지는 상징적인 구장입니다. 로키스의 응원 문화는 자유롭고 가족 친화적입니다. 승패보다 현장 분위기와 즐거움을 중시하며 홈경기 관중 동원력은 꾸준히 높은 편입니다. 로키스를 거쳐간 한국인 선수들도 인상적입니다. 김병현은 로키스에서 선발 투수로 도전하며 커리어의 전환점을 맞았고 오승환은 베테랑 불펜 투수로 짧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남겼습니다. 이제 로키스의 대표 투수진을 살펴봅니다. 먼저 팀의 상징과도 같은 좌완 카일 프리랜드. 덴버 출신으로 지역 정체성을 대표하며 정교한 제구와 경기 운영으로 험난한 환경을 버텨내는 좌완 쓰리쿼터 투수입니다. 안토니오 센자텔라는 강한 싱커와 투심을 앞세운 유형으로 쿠어스필드에서 그라운드볼 유도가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타선에서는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브렌튼 도일은 강한 어깨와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골드글러브급 중견수로 파워와 주력을 겸비한 콜로라도 로키스 외야 수비의 핵심 자원입니다. 젊은 스타 에제키엘 토바는 빠른 발과 콘택 능력을 앞세운 유격수로 로키스 타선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로키스의 유망주입니다. 우완 투수 체이즈 돌랜더는 강력한 구위와 높은 잠재력을 지닌 선수로 쿠어스필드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을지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How to run the race. Every move was on the page, but I didn't like the way fight in the cave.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야구를 이어가는 팀 콜로라도 로키스는 오늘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Find a way to change my way. Caught up in a daydream, keep my mind up there almost daily.
메이저리그의 모든 팀을 총 육 부작으로 다 살펴보았습니다.
How I pass time, no opinions, save it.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